함께 보실 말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육 절 팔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네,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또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화답하고 아멘 하실 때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런 거예요. 자, 오늘 함께 읽으신 요한계시록 십팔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오늘 본문을 토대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어, 심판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진행하실지, 예, 그 방법, 내용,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니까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음녀 큰 성 바벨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는 것입니다. 진노하셨다. 진노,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눴던 것처럼 신성 모독이 하늘에 사무쳤다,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죄가 하늘에 사무쳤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불의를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에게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불러내시는 거예요, 성도들을. 자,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거기서 빠져나오라. 예? 거기서 피하라. 예? 거기서 도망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종말 때에 음녀에게 가지 마라. 그 근처도 가지 마라. 거기에 재앙, 그들이 받는 재앙에 섞어 들어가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음녀와 적그리스도는 자, 마지막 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고 예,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릴 것이다. 그리고 영원 심판, 영원 불지옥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내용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모습. 첫 번째, 준대로 받게 되고 행위의 갑절을 갚아주라. 행위의 갑절을 갚아주라. 하나님 행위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행위 심판. 자, 우리 다시 한번 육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육 절 시작. 그가 준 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아멘. 하나님께서 자, 심판하시는데 행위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행위예요. 뭐 행위 구원이냐 또 이런 얘기 하는 건데, 제가 마르고 닳도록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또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리고 그렇게 해야 돼요.
우리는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다시 말씀드리면 어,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는 들어야 됩니다. 아니면 멀어져요. 유전자에서 사라집니다. 그러면 또 이제 우리의 생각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지면 행동, 삶에서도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께 우리는 늘 항상 주 앞에 나와서 우리가 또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좋은 것이고, 그죠? 들으면 들은 대로 들을수록 좋은 거예요. 자, 자, 하나님께 성경을 기록하신 목적이다 말씀드렸었죠. 자, 하나님께서 신, 진노의 심판을 하시는데 어떻게 하시냐면 행위 심판. 자, 너희가 준 대로 받게 되고 행위의 갑절로 갚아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자, 여러분들 로마서, 로마서는 역시 믿음장이라고 해서 믿음, 그러니까 이신칭의 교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 여기서 강하게 설명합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들 이 로마서, 로마서 이신칭의 교리와 야고보서, 야고보서는 행함, 행함을 강조하는 거예요. 행함을. 자, 그런데 이 두 개는 자, 별개의 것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의 마음의 생각, 그의 세계관과 가치관, 그의 믿음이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삶으로. 그래서 이것은 마치 동전의 양면처럼 떨어뜨릴 수가 없어요. 같은 거예요. 같은 거. 믿음과 행함은 같은 거예요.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믿음과 행함은 같은 것이다. 별개의 것이 아니에요. 같은 거예요. 사랑하면, 정말로 사랑하면 그 사람을 내 앞에 두는 거예요. 정말로 사랑하기 때문에 기꺼이 희생하는 거예요. 기꺼이 희생하면서도 전혀 희생이라고 안 느껴지는 거예요. 기쁨이에요, 기쁨. 그게 사랑입니다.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아들과 딸, 그죠? 엄마가 아빠가 희생하는 것은 자신의 일생을 바쳐요. 기쁨으로, 기꺼이. 그죠? 그 자식이 잘 커서 장성하여서 그 자식이 독립하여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기뻐하는 거예요. 그 자식을 키우는 과정에서 고생했던 것들 다 생각 안 나요. 하루 종일 힘들고 너무나 어려웠어요. 직장 생활하고 사업하고 그러느라고. 그런데 저녁에 그 자식을 보고 그 자식이 맛있는 거를 먹고, 그죠? 그 자식이 아빠를 보고 환하게 웃고 이런 것 보면 다 녹아버리죠. 이런 거예요. 사랑하니까 그런 거예요. 이걸 또 이거를 분리해 놓을 수 없어요. 그래서 야고보서에서는 분명하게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다시 한번 강조하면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느니라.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그 행함으로 증명이 되는 거예요. 행함으로. 하나님 행위 심판을 하신다는 거예요. 자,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그래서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이렇게 설명한다는 거예요. 로마서 야고보서는 같이 봐야 돼요. 성경은 균형을 잡아야 돼요. 어, 행위구원이냐 뭐 율법주의냐 절대 그런 게 아니에요. 자, 성경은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자, 이렇게 행위 심판, 복음과 율법과의 관계에 대해서 율법이 우리를 복음으로 이끈다네. 절대로 우리 의지로 율법을 지킬 수 없다. 복음으로 구원받은 백성들만이 율법의 그 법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과 율법과의 관계를 잘 이해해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은 대로 거두리라. 행, 행함의 갑절로 갚아주겠다. 이런 말씀하세요. 진리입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것, 그 다음에 행한 대로 갚아준다는 것, 행한 대로 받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고 우리는 선을 행하고 좋은 것을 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방법은 그런 거예요. 행한 대로 갚아줘요. 행위 심판을 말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다시요. 자, 심은 대로 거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원리고 자연의 원리예요. 콩 심은 데 팥이 안 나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거예요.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는 것이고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는 거예요. 자연의 원리고 하나님의 원리인 거예요. 하나님의 원리. 자, 여러분들 다시 또 오바댜 십오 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이 가까웠나니 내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지요 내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구약의 선지자가 구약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설명했던 거예요. 이것은 신약에도 똑같은 거예요. 자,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신다. 이 말은 하나님 속지 않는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말은 진리인 거예요. 자업자득, 자기가 심은 대로 업보요, 업보. 자기가 심은 대로 받는 거예요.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자업자득. 자기가 심는 대로 거두는 거예요. 이거 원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과 생각, 그 다음에 그 사람의 가치관과 생, 세계관, 그 다음에 그 사람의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같은 거예요. 행함으로 결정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말과 행동과 삶을 통해 그 믿음을 보는 거예요. 이게 같은 거예요. 같은 거. 자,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 지금까지 온전히 행하지 못한 우리 다 이걸 갖다가 딱 검증하면은 거, 여, 여기서 살아남을 자가 누가 있냐 말이에요. 그러나 역시 여러분들 우리가 예, 회개만큼 좋은 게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과거의 모든 죄악들을 회개하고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께서 회개의 영으로 임하셔서 하나님 주 앞에 진정한 회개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공로 의지하면서 피공로를 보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회개, 회개, 회개밖에 없다. 음?
노아와 노아의 가족이, 가족이 백이십 년 가까이 방주를 지으면서 그들이 백이십 년 가까이 얼마나 고생을 했을까? 그러나 다시요, 그들이 지었던 그 방주 때문에 그 방주로, 방주에 피해서 심판을 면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겁니다. 잘 심어야 됩니다. 우리가 다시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며 그리고 선을 행하고 좋은 것으로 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대로 받아요. 뭐 어른들이 인생 살면서 다 아시잖아요. 인생 육십, 칠십, 팔십 수많은 것들을 보고 듣고 다 당신도 경험해보고, 그죠? 그러니까 보니까 다 살아서 봤더라요. 살아서 봤더라. 살아서 봤습니다. <laughs> 영화 이런 데도 나오잖아요. 예, 착하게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예, 살아서 받는다. 예, 죽어서도 받고 살아, 살아서도 받고 죽어서도 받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음녀 큰 바벨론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행위의 갑절을 갚아주리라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행위의 갑절을 갚는다라고 하시는 말씀은, 자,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구약의 동해보복법이 있습니다. 동해보복법. 그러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생명에는 생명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말은, 이 말씀은 은혜, 은혜의 법입니다. 사람이, 사람이 또, 어, 악해요. 악한 존재이기 때문에. 자, 눈을 다치게 했는데 눈만큼만 갚으라는 거예요. 눈만큼만. 이를 다치게 했으면 이만큼만 갚으라는 거예요. 생명에는 생명이고, 이 말은 보복에다 쓰잖아요, 우리가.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보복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건데, 사실은 이게, 그러니까 눈만큼만 갚으라는 건데, 눈을 다치게 쓰면은요, 허리를 분질러 버린다니까요. 그리고 분노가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내가 나를 한 대 때렸는데 화가 나니까 목을 분질러 버려, 그냥. 죽여버린다, 이게 진짜. 이렇게 사람이 막 악해요. 지금 마지막 때는 더 그런 거예요. 이만큼 조금 손해를 봤는데 그냥 다 불질러 버려, 그냥. 화를 못 이긴다니까요, 요새는 이렇게. 막 분노가 있어가지고. 하나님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잘 아시는 말씀. 눈에는 눈, 자, 이는 이로 갚으라 했다는 것을 너희에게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고, 자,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뺨을 돌려대며 내 억지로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을, 겉옷까지, 예. 자, 고발하여 속옷을 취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주며, 그죠? 억지로, 어, 오리를 가게 하거든 십리를 동행하고. 그러니까 하나님 지금 예수님께서 완벽한 율법을 갖다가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시면서, 에, 사랑의 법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백성들은 이렇게 갚지 말고 보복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응하시면 이거는 마-, 말할 수도 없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심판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자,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지만 마지막 때 하나님 심판하실 때는 갑절로 갚아주시겠다는 거예요. 행위의 갑절. 그러니까 공의의 하나님께서 공의의, 그러니까 갑절을 갚는다는 뜻은 무슨 말이냐면 완전한 심판을 말하는 거예요. 완벽하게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지금 음녀 바벨론, 그러니까 큰 성 바벨론 음녀가 하나님 하늘에 사무쳤다. 그의 불의를 기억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죄악은 이게 더 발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발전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하나님, 하나님을 부정해요. 하나님 없다 하고. 그러면서 이제 말씀을 갖다가 송두리째 던져버려요. 그리고는 이제 거기서 끝나면 괜찮은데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대적합니다. 그래서 망하네요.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예레미야서 오십 장 이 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활 쏘는 자를 바, 바벨론에 소집해서 자, 활을 당기는 자의 그 사면에 진을 쳐가지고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정확하게 다 맞춰라 하는 심판하십니다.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하나님께 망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대적한 자들 이렇게 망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바벨론도 그렇게 멸망을 했고 바벨론으로 상징되는 음녀도 마지막 때 하나님 이렇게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행위, 행위 심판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또 이거를 역으로 생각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바른 행위로, 그죠? 바른 선으로 잘 심으시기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모습은 행위 심판입니다. 행위 심판. 두 번째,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모습 두 번째는 사치한 만큼 고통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사치한 만큼. 우리 칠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칠 절. 시작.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아멘. 자기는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음녀가 자기가 여왕이라고 하면서 나는 외롭지 않다. 자, 이런 말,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이 음녀가 그러니까 에, 세상의 모든 영광을 다 독차지하고 그리고 사치, 사치로 살았어요. 여기서 사치한 만큼이라고 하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자기 영광을 추구하고 자기 영광을 추구하고 그래서 영광을 여기서 누렸습니다. 사치와 그걸로 다 누렸어요. 그래 그만큼 고통으로 애통으로 갚아주라. 지옥 고통으로 하나님께 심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자기 영광을 추구했다. 교만함과 오만함을 하나님 굉장히 다 싫어하시죠. 예, 이거는 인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것, 이것이 이제 교만함이고 오만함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다. 음. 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으면은 그 말 때문에 유혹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되리라. 그러니까 따먹어버렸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리에 앉고자 하는 것들, 하나님께, 하나님처럼 높아지고자 하는 것들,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는다. 바벨탑 그런 식으로 무너지죠. 하나님을 대적해서 그렇게 쌓아가지고 하늘에 닿게 하자.
자, 여러분들 사울왕도 마찬가지요. 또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다. 교만함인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에 앉았다. 이게 자기 영광을 추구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자기 영광. 자, 음녀가 얼마나 사치했는지. 그래서 자, 여러분들 교회는 하나님 백성들은 어, 자기 영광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는 것, 사치하면 안 된다는 것. 그래서 교회와 성도들은 화려하면 좀 안 돼요. 여러분들 소박하게, 이렇게 검소하게 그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교회가 그냥 막 화려하게 짓는다. 이건 성공이 아니에요. 어떤 차원에서 봤을 때는 부끄러움이에요. 네, 부끄러움입니다. 자, 여러분들 하나님께 진노하실 때 이렇게 그들의 교만한 죄를 하나님 심판하신다. 이런 말씀이에요. 자, 여로보암이 마찬가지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뉠 때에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 떠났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서 다른 성을 짓고 여로보암의, 여로보암부터 시작됐던 우상숭배가 그래, 여로보암의 칠 대손 아합왕 때 극치를 달린다 말씀드렸죠? 극치를. 그래서 이세벨과 더불어서 바알과 아세라로 이렇게 해서 완전히 이스라엘을 타락시켰던 하나님께서 그냥 잔인하게 심판하셔요. 네, 그런 장면들. 자, 야고보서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보세요. 여러분들 부자들의 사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자들이 그러니까 불의한 불의한 재물을 모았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하나님 가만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부자들을 이렇게 어, 어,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부자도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 이렇게 말씀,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이 재물은 불의한 재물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들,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물질 축복 주시고 부자가 되게 하셨어요. 그거 죄가 아니에요. 그건 또 누릴 수 있는 것만큼 잘 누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청지기 정신 하나님 맡겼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 구제와 그리고 또 뭐 선교와 그리고 나눔으로 잘해야 될 줄로, 잘 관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게 그러니까 여기 불의한 재물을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도 추수한 품꾼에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사람을 갖다가 품꾼을 싹, 싹쓸 주고 샀어요. 품꾼을 안 줘요. 부자들 만약에 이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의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가만두지 않겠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것이 자 여기 본문에 나타나는 음녀, 마지막 때의 음녀는 그러니까 부유하고 자기 영광을 추구하고 사치합니다. 마지막에 타락한 자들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음녀는 그렇게 표현되고 있죠. 붉은 빛과 자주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으로 꾸밉니다. 이렇게 사치합니다. 손에 금잔을 들고 이렇게 사치해요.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의 행위대로 하나님 갑절로 갚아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지금 오늘 너희가 그렇게 사치한 만큼 애통과 고통으로 갚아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지옥 고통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음, 음, 철저하게 우리는 여러분들 깨어서 자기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건 누리고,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 주신 건 누리고 스스로 비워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 주신 건 비우고, 누리고, 나누고. 그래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세웠던 부자들은 대부분 그렇게 살았어요. 그래서 기부하고 가난한 자들과 없는 자들을 나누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주신 것들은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지만 예, 불의한 재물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해야 된다. 자, 하나님이 진, 진노로 심판하시겠다 이런 말씀하십니다. 행위 심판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교만한 죄, 자기 영광을 추구한 죄에 대해서는 지옥의 고통으로 하나님께 갚아주시겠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진노 심판, 불에 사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불에 살라버리겠다. 팔 절입니다. 팔 절 함께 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큰 성 바벨론 음녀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불로 살라버리겠다. 그러니까 그냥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제가 제 설교를 들어보니까 저도 이제 너무 힘을 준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힘 빼려고 노력하는 건데, 예, 저도 제 설교 들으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부담되더라고요. 아, 힘을 빼고 하, 좀 어색해진네, 좀 느낌이. 어쨌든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요. 그냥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에 대해서는 뭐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긍휼이 없어요. 그래, 마지막 때 음녀로, 그러니까 다시요. 하늘에 사무치고 하나님께서 그 사무친 그 죄악들에 대해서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가만두지 않겠다. 불로 살라버리겠다. 그래, 첫 번째 심판은 하나님께서 어, 물로 심판하시잖아요. 홍수, 홍수 심판으로 하나님 물로 심판하셨어요. 두 번째 심판은 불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 군데에서 다 말씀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이 다 드러나리로다. 그래서 자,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진다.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다 녹아버린다. 다 녹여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 절 십일 절 또 마찬가지입니다. 불과 유황입니다. 자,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마지막 때 그래서 세상과 그리고 음녀와 이렇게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완전히 그냥 불로 살라버리겠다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이 표현은 이렇게 불로 녹여버리겠다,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겠다, 이 말은 상징이 아니에요. 성경 안에 상징과 그리고 실제를 구분해야 돼요. 이 말은 실제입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불로 다 살라버릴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심판하시겠다 이런 말씀이에요.
여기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게 된다. 이 말은 하루 동안에, 하루아침에 한다는 게 이, 이 뜻은 그런 뜻이에요. 하루아침이니까 하나님 즉결 심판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뜻이에요. 하루아침에 그것들이 세워지는데 몇백 년이 걸리고 그리고 몇, 뭐 천 년이 넘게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걸 심판하실 때는요, 하루아침에 없애버려요, 그냥. 예, 이건 즉결적으로 심판하시겠다 이런 뜻입니다. 자, 노아의 홍수 심판은 사십 주 사십, 사십 야였어요. 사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성경에서 고통을 상징하는 숫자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러니까 심판이 사십, 사십 일 걸렸습니다. 온 인류를 심판하시는데 사십 일로 쓸어버리셨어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될 때에도 폭발했다라고 이렇게 표현도 하기도 하지만은, 어, 어, 폼페이 말씀드렸죠. 예, 폼페이, 폼페이 그 환락의 도시가 심판당할 때 열여덟 시간 걸렸다. 몇백 년 걸쳐서 세워진 그 도시가, 예? 베수비오 화산이, 화산이 폭발하면서 열여덟 시간 동안에 폭탄이 떨어졌어요. 지진과 함께 쓰나미가 몰려와가지고 싹 쓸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 환락의 도시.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로, 고모라, 고모라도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고통, 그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게 하시면서 심판하셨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하나님 이렇게 심판하십니다. 하루아침에 애굽, 바벨, 애굽의 바로, 앗수르, 그 다음에 바벨론 하나님 심판하실 때 하루아침에 없애버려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정복전쟁을 치를 때 가나안 원주민들 하나님께 하나님 백성들을 통해 진멸시켜버렸습니다. 성경 안에 나타나는 사건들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아합과 아셉을 비참하게 하나님께서 죽이셨어요. 심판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다시요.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음녀는 자기가 왕이라고 여왕이라고 생각하면서 자기는 외롭지 않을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스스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의, 세상의 영광을 누리고 사치를 누렸습니다. 하나님 그만큼 하나님께서 응징하시고 갚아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말씀들을 통틀어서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여러분들 하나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 죄에 대해서 진노하신다는 사실, 그리고 저주하시고 재앙을 보내신다는 사실, 그러나 하나님 백성들은 철저히 보호하신다는 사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진노의 심판날 이렇게 심판하십니다. 행위 심판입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행위 심판. 행위대로, 행한 대로, 심은 대로 갚아주신다. 그리고 그들이 자기 영광을 추구한 만큼, 사치를 누린 만큼 갑절을 갚아주시겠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 이 심판하실 때 불로 살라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불심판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 백성들은 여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놀, 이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질 때 하나님 백성들은 떠서, 지난주에 또 말씀드렸듯이 공중에서 예수님 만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만 의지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